안녕. 저희는 지금 잠실에 갑니다. 삥! <laughs> 지금 시각은 열 시 삼십칠 분. 빨리 가야 합니다.
그럼 갑시다.
한번 갑시다.
<laughs>
아, 진짜 이십 년이 오긴 오는구나.
잠실. 그러니까 진짜
이천십이 년에 지구 멸망한다 그랬었거든. <laughs> 근데 이천이십 년이
그 영화 있지 않아?
이천십이 년 있어. 어, 이공일이.
이공일이 영화.
<laughs> 멸망한다 그랬는데.
<laughs> 근데 우리가 이천십이 년도에 만났잖아.
어, 그러네?
거의 멸망이지.
<laughs>
<laughs>
잠실 도착!
This is Lotte Tower.
추워, 추워. 일로와. 보이나, 이 웅장함.
<laughs>
아니, 진짜 어떻게 춥냐면 여기가 두피가 시려 지금. <laughs> 진짜 추워.
오늘 근데 진짜 춥다.
아, 귀때기 떨어져 나간 것 같아. 나 귀 있어 지금?
사람도 엄청 많아. 지금 저기 옥상으로 올라가려고 기다리나 봐.
어, 너무 일찍 왔기 때문에 좀 놀아봅시다.
그래, 어디 한번 놀아볼까?
빵댕이 흔들어 흔들어 갑시다.
<laughs>
근데 이거 진짜 뭐 롯데타워에서 뭐 하긴 하겠지?
뭐 안 하면 진짜.
그냥 뭐 새해 첫날부터 우리가 그렇지 뭐.
그래. <laughs> 잠시 잠실에 나가 있는 김대기 기자에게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대기 기자, 김대기 기자.
지금 서울시는 현재 눈 뜨고 살기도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아직 삼십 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석촌호수를 한 바퀴 돌고 있는 빙구입니다.
응.
볼이 점점 빨개지고 <laughs> 이거 화장한 거 아니야?
점점 토마스 돼간다. <laughs>
<laughs> 토마스, 아 진짜 귀 지금 잘라가도 모를 것 같아. <laughs> 너무 차가워. 아니, 아니 오빠가 며칠 전에 <laughs> 이제 추운 거 없다고 동지가 지났다고? 제일 추운 제일
아니야, 나는 그냥 라디오를 듣고 하던 말이야.
그래놓고서 올해 들어 제일 춥고 하면서 <laughs> 한파가 끝났다고? 오빠 말은 항상 반대로 된다니까?
여기 한번 가볼까? 여기로 나가볼까?
아, 여기 아무것도 없어.
아니 그러니까 한번 봐보게. 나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자야.
오빠 여기 가봤어 또 그때도. <laughs> 그때도 그런 말 그딴 말 하면서 갔었어.
개척자.
<laughs> 맨날 무슨 새로운 길이야.
잠깐만.
왜?
여기 딱인데?
딱이라고?
근데 종이랑 라프한테 좀 설명해주고 싶은데.
This is Lotte Tower. This is the highest tower in Korea.
<laughs> 어때? 한 살 더 먹는 소감이 어떠십니까? <laughs> <laughs> 춘향이다, 춘향이.
고마워. 향단이라고 안 해주고 춘향이라고.
춘향이 내 인연! 후청을 들라 하였다.
꺼지라 했다.
<laughs> 열한 시 사십구 분?
응. 십일 분 하면 새해다. 그리고 오빠 바로 생일. <laughs> 바로 나이 먹어.
내 생일이다.
찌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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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 찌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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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. 응.
그지?
응. 일 분 남았다고? 어, 열두 시인데? 뿅. 아래서도 터진다, 오빠.
어디 어디?
아래 저기.
어, 그러네.
왜 어, 이번엔 저기서 터뜨리지?
우리 망했나? 아니야, 난 나를 믿어.
이 정도면 끝난 거야, 오빠. <laughs>
아, 진짜 근데 뭐 이런 배신이 다 있어. 응?
배신이 아니라 우리가 멍청한 거야, 그냥. <laughs> 우리가 그렇지 뭐.
아, 아유, 진짜 무슨 갑자기 새해가 됐어 지금. 카운트다운도 못하고.
카운트다운 못하고 그냥 집에 있었으면 종소리라도 들었을 것인데 이게 사람들이 없다는 건 이유가 있다는 것이다.
<laughs>
어, 새해부터 교훈을 얻었네.
맞아. 그러네.
응. 우리가 있는 곳에는 있으면 안 돼. <laughs> 우리가 있으니까 사람들 몇 명 있었거든.
<laughs> 맞아. <laughs> 우리 때문에 몇 명 피해봤어. <laughs> 여기 명당이라고 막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종각할걸. 아니야, 괜찮아. 이렇게 뭐.
그래도 우리가 공수해온 어, 또 다른 폭죽놀이가 있잖아. 보시죠.
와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지금 저희는 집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
따단 따다 따다 따 따라라라라 따란 뚠. I love you, baby. Don't make me cry all night. I need you, baby. 오, 오, 좋아, 좋아. 그루브, 그루브, 오, 좋아. <laughs> 여보, 우리 새해 그러지 않기로 했잖아. <laughs>
신나는 걸 어떡해.
신나?
어.
원래 여기 장미 밭인데 다 <laughs> 무슨 시체처럼 이렇게 다.
여보, 무섭게 하지 마. 나 갈 거야. 아, 무서워.
<laughs>
잡아라. <laughs> 이게 뭐야, 씨. 불꽃놀이 보러 갔다 불꽃놀이 보지도 못하고. 어. 이거 진짜 목도리 없었으면 우리 죽을 뻔했다. 그지?
맞아.
이렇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복 주세요. 아, 모자 쓰고 있어. 여기 간지러. 뭔지 알지? 얼굴 너무 차가워 진짜. 만져봐. 오빠도? 응.
나 차가.
진짜 차갑지?
응.
얼굴이 나 지금 동상인가 봐. 간지러 조금.
긁지 마. 그러면 피부 상해.
어떡하지? 너무 간지러운데?
빨리 씻어.
<laughs> 이렇게 하고 날아가.
<laughs> 날아가 이렇게.